할렐루야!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는 행복한 하루 되시길 축복합니다. 오늘 큐티 본문은 갈라디아서 2장 1절에서 10절 말씀입니다. 오늘 큐티는 다시 올라간 예루살렘이라는 제목으로 예루살렘 회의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말씀 질문입니다. 왜 바울이 예루살렘에 올라갔을까요? 1차 전도 여행 후에 잠시 안디옥 교회에 머물던 바울은 바나바와 디도를 데리고 예루살렘으로 방문했어요. 예수를 믿은 이방인들에게 할례를 요구해야 하는지 사도와 장로들에게 물으려고 하는 것이었죠. 이 방문으로 예루살렘 총회가 열렸는데 바울은 자기가 이방에서 전한 복음을 그곳에서도 공적으로 제시하고 예루살렘 교회의 유력한 지도자들을 따로 만나서 자신의 사역에 대해서 설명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렇게 바울이 복음을 전한 것은 복음에 대한 진심이 있었기 때문에 그래요. 바울은 만약 자신의 의, 자기 열심, 자기 수고로움만 내세웠다면 아마 그렇게 하지 못했을 거예요. 그러나 복음에 대해 진심이 있었기 때문에 오직 구원의 목적인 사명의 다름질로 그들을 설득할 수 있었던 겁니다. 예루살렘 교회의 일부 유대주의자들은 이방인이 예수를 믿어도 구약의 율법을 지켜야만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있다, 이렇게 주장하고 가르쳤어요. 또 이방인들에게는 율법을 지켜야 된다, 할례해야 된다, 이렇게 강요했습니다. 4절입니다. 이는 가만히 들어온 거짓 형제들 때문이라. 그들의 가만히 들어온 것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가 가진 자유를 엿보고 우리를 종으로 삼고자 함이로되. 그들은 할례, 구약의 율법, 여러 가지들을 주장하고 설득하면서 교회를 막 어지럽게 했습니다. 바울은 이들을 보고 거짓 형제들이라고 했어요. 같이 교회 다니고 신앙생활 하니까 믿음 가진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형제의 자유를 빼앗아 율법의 종으로 삼으려는 자들입니다. 진리를 알면 자유롭게 됐죠. 그런데 이들은 진리를 대적하기 때문에 자기뿐만 아니라 남도 자유가 아니라 거짓의 노예가 되게 하는 겁니다. 6절을 봅니다. 6절을 보니까 바울이 오해를 사게 되었어요. 유력하다는 이들 중에 본래 어떤 이들은 내게 상관이 없으며 하나님은 사람을 외모로 취하지 아니하시나니 저 유력한 이들은 내게 의무를 더하여 준 것이 없고. 어떤 사람들은 바울이 교회 유력자들로부터 무언가를 얻고자 그들을 따로 만났다라고 오해한 거죠. 그러나 바울은 그들에게 갚아야 할 어떤 부담스러운 도움도 받지 않았다라고 밝힙니다. 오히려 그들은 바울의 이방인 사역과 하나님이 가진 하나님이 바울에게 맡기신 그 사명이라는 것을 인정했습니다. 또 야고보와 게바와 요한 같은 지도자들도 바울이 받은 은혜를 알고 그를 동역자로 받아들였어요.
그러니까 바울은 자기가 받은 사명이 무엇인지 분명히 알기 때문에 유력한 사람이나 곤란한 상황 앞에서도 위축되지 않을 수 있었습니다. 맡은 일에 충성을 다할 수 있었어요. 이처럼 사명이 분명할 때 충성할 수 있는 겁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내가 아직도 자유롭지 못하고 종처럼 매여 있는 고정관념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내게 맡기신 이방인 같은 사람은 누구입니까? 오늘의 원포인트입니다. 복음을 사랑해야 합니다. 복음을 진심으로 대하며 사랑해야 합니다. 바울은 자신의 어떤 위치, 인정, 어떤 처지보다 복음을 더 중요하게 여겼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사명에 충성을 다할 수 있었던 거예요. 오늘도 복음을 사랑하시고 그 사명에 충성을 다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복음을 사랑하게 하여 주옵소서. 바울처럼 복음을 사랑하여서 자신의 처지, 위치, 어떤 다른 사람들의 태도가 중요하지 않고 오직 복음을 중요하게 여겼기 때문에 예루살렘에 있는 모든 위치에 있는 자들에게도 자신이 전했던 복음을 설득할 수 있었습니다. 주님, 그 복음을 따라 믿게 하시고 우리도 복음을 사랑하며 사는 하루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